안녕하세요, 래원입니다. 오늘은 더빙을 해볼 거예요. Do you wanna be the snowman이고 한국어로요. 같이 눈사람 만들래. 제발 좀 나와봐. 언니를 만날 수 없어. 같이 놀자. 나 혼자 심심해. 그렇게 친했는데 이젠 아냐. 그 이유를 알고파. 같이 눈사람 만들래. 눈사람 아니어도 좋아. 그래, 안녕. 같이 눈사람 만들래. 아니면 자전거 탈래. 이제는 나도 지쳐가나봐. 벽에다 말을 하며 놀고 있잖아. 조금 있다가 봐. 사실은 조금 외로워. 텅 빈 방에서 시계 소리만 들려. 어, 왜 아파. 제발 대답 좀 해봐. 모두가 위로해줘서 용기 내려고 노력 중이야. 나 항상 기다려. 문 열어줘. 이젠 둘뿐이야. 언니하고 나 앞으로 어떡해. 같이 눈사람 만들래. 또 틀, 틀린 부분도 있어요. 어, 아직 초딩이니까 뭐 감사합니다.